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나귀의 힘이 다해 쓸모가 없게 되자 주인은 먹이를 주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주인이 주인이 나를 굶어 죽일 게 분명해. 어서 집을 떠나 브레멘으로 가야지. 그곳에 가면 악사가 될 수 있댔어.
당나귀가 브레멘으로 향하는 길에 사냥개 한 마리를 만났어요.
왜 그렇게 헐떡대고 있니, 사냥개야?
이제 내가요.
내 몸이 너무 약해서.
내 몸이 너무 약해요.
내가 사냥터에서 더 이상 뛰지 못하니까 우리 주인이 나를 때려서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도망쳐 나왔어. 어? 나 이제 먹이를 어떻게 구하지?
사냥개야, 나는 지금 브레멘으로 가는 길이야. 그곳에 가면 악사가 될 수 있대. 너도 함께 가지 않겠니?
정말 나도 너와 함께 갈게.
나는 탬버린을 연주하고 너는 북을 치면 되겠다.
좋아. 북이라면 아주 신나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당나귀와 사냥개가 브레멘으로 향하던 도중 고양이 한 마리가 얼굴을 잔뜩 찌푸린 채 길가에 앉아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니, 고양이야?
세상이 왔다 갔다 하는데 누가 얼굴을 펴고 있겠니? 있겠니? 내가 늙고 이빨도 약해져서 쥐도 못 잡고 난로 옆에 앉아 있었더니 우리 주인님이 나를 물에 빠뜨려 죽이려고 하잖아. 그래서 겨우 도망쳐 나오긴 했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우리 함께 브레멘으로 가자. 너 세레나데를 잘 부를 수 있지?
당연하지. 내 목소리는 아직 곱다고. 나도 브레멘으로 함께 가겠어.
집을 나와 브레멘을 향하던 세 마리의 동물들은 한 농가를 지나가게 되었어요. 거기서 수탉 한 마리를 보게 되었지요.
꼬끼요 꼬꼬꼬꼬.
너 왜 그렇게 울고 있니?
일요일에 우리 주인님의 손님들이 오는데 그때 나를 가지고 국을 끓이겠다는 얘기를 들었지 뭐야. 그렇게 주인님을 믿었건만.
아이쿠, 정말 안 됐구나.
그러면 가는 길에 우리랑 같이 갈래?
어디를 가든지 여기보다 나을 거야. 수탉 너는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으니 우리 함께 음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 내 목소리 아주 좋다고.
브레멘에 가는 도중 날이 저물자 동물들은 숲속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했어요.
저기 불빛이 보인다. 저곳은 집이 있을 거야.
자, 우리 일어나 저기로 가자. 여기는 잠자기에 너무 불편해.
내 방에 한 몇 개 하고
음.
집 안에서는 도둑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번에 일이 아주 쉽게 끝났어.
이번에 일이 쉽게 끝났어?
그래.
일 끝났다.
이번 일로 한동안은 일을 안 하고 지낼 수 있을 거야. 바보 같은 놈들.
바보 동동소리.
우리가 턴 줄도 모르고 아직 모르고 있을걸?
하하하.
잠깐만.
그래, 하하.
하하 하하하.
맞아.
앉아.
오늘 밤 얘네 두고 올게.
오늘 밤 내 늦게 주는게 보내자고.
보내자고.
아, 조용히 좀 해.
건배!
건배.
건배! 아, 조용히 좀 해, 좀.
음식들이 잔뜩 차려진 식탁이 하나 있고 그 식탁에 도둑놈들이 둘러앉아 기분 좋게 먹고 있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 음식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내가 먹게.
우리가 거기에 들어갈 수 있다며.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함께 울음소리를 내는 거야.
동물들은 각자 울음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야,
도둑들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이게 웬 소리야?
왜 소리가 선생님 없죠?
유령이 들어온 게 아닐까?
예?
바보야! 바보야! 그래요.
이 바보야!
유령이 어디 있나?
어디다?
아, 이 소리를 들어봐. 끔찍하다고. 이건 분명 유령이야.
우와! 우와!
진짜 완전 아버지
우와! 깔아서 해. 우와! 우와! 유령이 점점 가까이 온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아까 유령.
도망치자. 도망치자.
아, 진짜. 아, 진짜 완전 제발 사람
빨리
악당인과 마찬가지.
아까 그게 대체 무엇이었지?
에버지지? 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유령이야.
유령이야, 유령.
커다란 몸에 부크림 가서 머리카락 가진 사람 없어.
유령. 머리카락, 없죠?
유령이 분명하다.
아, 좋아, 좋아.
따뜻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정말 유령이야? 빨리 봐.
저기요.
정말 유령일까?
우리 아닐까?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왠지 누가 우리를 놀리는 기분이 들어.
리엘이를 또 느낄까?
저 집에 계속 감시하자.
죄송합니다.
그래.
아,
그래, 좋아.
다시.
아, 조용히 좀 해, 좀. 잠깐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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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을 봐봐.
지금 지금 불 꺼졌어.
봐봐. 불 꺼졌어. 이제 조용하다고.
조용하다고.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아니야.
응?
따랐어요. 아니야. 같이 가보자.
같이 가보자고.
도둑은 슬금슬금 부엌으로 들어갔어요.
오, 이 빨갛게 불이 건 뭐지? 아직 꺼지지 않은 석탄 불빛인가?
도둑은 그 불빛에 성냥을 갖다 댔어요. 그 불빛은 고양이 눈이었어요. 고양이는 도둑에게 달려들어 도둑의 얼굴을 할퀴었어요. 도둑이 놀라 뒷문에 달아났어요. 거기에 누워있던 사냥개가 도둑의 다리를 꽉 물었지 뭐예요?
우와! 아, 말이야! 무슨 일이야? 아, 진짜 아파.
아, 땄어요.
치지 마. 가만.
땄어요. 뒷문에 있던 커다란 뭔가 날 물었어.
나 물었어, 진짜.
돌 위에 숨자.
어딜?
이 무서운 소리는 뭐지?
이 무서운 이게 뭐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집안에 있는 무시무시한 마녀가 있는데 긴 손가락으로 얼굴을 확 줬어.
아, 제가 이렇게.
문 앞에는 한 남자가 칼을 들고
내 앞에는 한 남자가 칼 들고 노새 먹었어.
있다가 내 다리를 찔렸어.
아,
내 다리를 찔렸어.
찔렸어.
그리고 마당에는 검은 괴물이 있다가 나무 막대기로 나를 쳤다고.
지붕 위에는 판사가 앉아
우리는 한 판사가 노새를 내 나쁜 놈을 데리고
저 나쁜 놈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고 소리쳤어. 소리쳤어.
소리쳤어.
저것은 우리가
알았어요. 조용히 좀 해줘.
무서운 것이야.
다른 곳으로 가자. 에이!
이 나쁜. 에이, 에이, 노새 멍청이.
도둑은 멀리 도망쳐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응, 갔어.
소리라서
알았어.
고양이 안 했어. 고양이 했어? 했어요?
당당히.
다시 오진 않겠지?
다시 오지 않을 거야.
우리 그냥 여기서 살지 않을래?
이곳은 먹을 것도 많잖아.
나도 여기가 마음에 들어.
우리 모두 여기서 행복하게 살자.
동물들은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이고.